어, 어, 어.
아,
조그만 사람아, 큰 사람들 사이를 걸어가고 있네.
아 여기 확실히 여기라 붐비네.
조그만 사람아. 어, 활기차다.
사람들이 많아. 약간 공기도 왠지 좀 상큼한데?
어, 괜찮아. 응, 응, 괜찮아.
뭔가 활기차게 걷고 싶어, 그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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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은희, 은희가 그래서 활기차게 걷나 봐. 예, 야, 아, 일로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맞다.
오, 비둘기.
기차 길다.
야, 기차!
기차 길다.
우와, 기차!
저기 짹짹.
저기 봐, 저기 봐. 짹짹이.
짹짹, 짹짹, 짹짹. 은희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오래 일로 와.
아. <laughs> 와, 저기 먹을 거 어떻게 알고 귀신같이 나왔어?
은희 일로 와. 좋다, 좋아.
그러게.
우리 둘이 있을 때 이런데 좀 다녔어야 되는데.
그래, 그럴 걸 그랬다.
진짜로. 하지만 은희 있으니까 은희, 은희랑 다니면 되지.
기차! 타자! 기차 타자.
어?
우, 우, 오.
안 돼? 어? 뭐야. 응?
은하, 우리 은희 기차 처음 타보네.
어, 잠깐.
칙칙폭폭.
잠깐, 잠깐.
어? 코끼리? 코끼리도 길지? 나 기차도 길지? 코끼리 코도 길지?
햇빛, 햇빛, 햇빛 좋아요.
햇빛, 햇빛, 햇빛 좋아요.
햇빛, 햇빛.
햇빛, 햇빛, 햇빛 좋아요.
오랜만에 이렇게 안 맞는다 우리.
<laughs> 햇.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
어, 우리 집이다, 하나. 잡아, 손 잡아.
문, 문 옆에 노란, 어, 노란 의자 사이에 열쇠 있대.
저거 걸어가자.
어. 다 쓰면은 여기다.
음, 열쇠.
열쇠다.
엄마가 할게.
됐다. 은이가 열어봐.
됐다.
왠지 반대일 것 같다. 어. 열었다.
와, 어, 너무 귀엽다.
어? 우와.
오, 와, 예쁘다.
아, 거실이구나.
오, 좋다.
아, 되게 아담한데 너무 예쁘다.
우와. 음, 벽난로도 있고. 아, 써.
저, 저런 전화, 전화기 이런 거 봐. 이게 다 뭐 인테리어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쓰던 집이잖아.
은하! 부엉이! 부엉이 있어.
은하, 부엉이 있다, 부엉이. 은이랑 약간 취향이 계속 겹치셔. 부엉이들이 많아. 은희야, 은하, 부엉.
어, 부엉이가 많아. 부엉이.
우와. 부엉이, 부엉이.
부엉이.
은이 부엉이 좋아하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부엉이. 이거, 이거 봐.
올라가서 보고 싶어? 위에, 위에부터 가보자. 그러니까?
아, 그러지. 자, 엄마 은희는 계, 계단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 조금 계단을 조심해야겠다, 은희가.
가자.
아.
와, 계단도 예쁘네. 우와.
우와.
으따.
음, 자.
으따.
으짜. 여기도
음, 은희도 체크하고 있어요.
어, 은희도 다 마음에 들지?
아!
아, 침실.
뭐야? 아, 침실 딱인데? 우리 이렇게 쭉 나란히 자면 되겠어. 은희 가운데 자고.
어, 그러네.
오, 침대 세팅 따로 할 필요 없고.
딱 좋다.
딱 좋은데? 이게 은희 의자.
아, 이거 은희, 은희도 앉아있을 의자가 있구나.
은희 의자. 은희 앉아. 엄마 여기 앉고, 은희 여기 앉아.
아, 은희한테도 딱 어울리는 의자가 있네.
의자. 은희 의자가 있네?
아, 아니지?
아니야, 좀 커.
<laughs> 아, 여기 아담하게 너무 잘 돼 있다.
아, 진짜 여행 온 것 같아.
어?
류블랴나가 우리 집이고, 여기, 여길로 이제 여행 온 것 같아.
어. 아, 아. <laughs> 어, 맞아, 맞아. 아예 자연 경관 안으로 들어와 버리니까.
우와, 밖에 뭐야? 나갈 수 있어?
어, 나올 수가 있어.
짱이다. 여기 짱이다.
아, 너무 좋아. 아, 은하.
우와. 우와. 진짜 좋은데, 여기?
우와, 은하, 은하. 이거 진짜 예술이다, 여기.
우와.
은하, 이거 봐. 우와, 성 저기 보여.
저기 성당에서 지금 종소리 나는 거구나.
오, 띵, 띵, 띵.
네. 종이야, 나 종.
와, 여기 지금 햇빛 너무 예술이다.
우와. 가기 싫다, 집에. 여기 살고 싶다.
이거 살자.
여기 쩐다.
<laughs> 아, 여기 길 되게 좋다, 여기도.
와, 좋다. 여기, 여기 앉아봐도 너무 좋다.
아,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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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굴르고 싶다.
우와. 여기서? <laughs> 많이 굴러다녔는데 술 마시고.
<laughs> 귀여워.
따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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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골.
그,
배 타러 가자.
배 타러 가자.
민아, 배 타러 가자.
배 타러 가자.
민아, 배를 타면은 우리가 물 위를 동동동 떠다니는 거야.
배, 배. 배 왔어요. 어, 아니, 배 좋아.
네.
아빠 멱살 잡지 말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배.
어머, 어머, 언니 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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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도 물 속에 다 보인다. 이거 물이 진짜 맑다.
오, 물 되게 맑다. 은희 배 탔어요?
배.
네.
좀 괜찮네. 어, 그래, 살짝 기운다.
어, 무섭다. 그래. 조은아, 배에서는 조심해야 돼. 어. 오. 오. 근데 멀리서 봤을 때는 진짜 고요한 강 위에 그런 건데 은근히 스릴이 넘치는데?
응. 응. 응.
우리 운전 잘하신다.
따라라라. 운전 잘하시네. 면허증 따셨나봐.
면허증도 있나?
어? 아, 우와, 이거 봐.
자, 앉아.
와, 물살을 가르는 기분이다, 완전히.
그림 그려주세요. 아빠 물에 그림 그려주세요.
왜, 왜, 왜 그려줄게? 왜 그려줄게?
<laughs>
<laughs> 우! 우! 아차!
꼭 잡고 있어야지. 아차가!
아빠도? 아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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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가!
어.
은희, 은희 하지 마. 너 위험해.
위험해. 은하 이리 와.
아, 도착했다. 어, 배 타는 거 재밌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아. 여기 결혼식이 이제 많은데 신랑이 신부를 안고 여기를 가는 풍습이 있대, 여기.
어. 어. 안고. <laughs>
그러면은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산대.
어, 얼마나 높은데?
구십구 개의 계단이.
아, 이거 너무 <laughs> 나 은희, 은희 때문에 안 돼.
어, 맞아.
그래.
<laughs>
은하, 아빠 안을까? 아빠 안아.
왜 우리 어 그래.
으짜, 으짜.
아, 은이 안고 가네?
올라가자.
나도 이렇게 나도 이렇게 안고 가.
응.
아, 너도 그 안, 아는 것처럼 가.
으짜, 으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아.
별거 아니라고 했는데 나, 나 지금 숨찬 거 알지? <laughs> 지금 약간 너, 너한테 지금 의지하기 시작했어, 지금. 야, 여기를.
와우, 나한테 기대해.
<laughs> 아니, 여기를, 여기를 성인 여자를 안고 올라갈 수 있다고?
대단하다, 진짜. 어, 다치면 어떡해?
아니, 애기만 안고 올라가기 힘든데?
아. 자, 언니 물 마실래? 안 마셔? 저거 아이스크림? 너 아이스크림 모르잖아.
뭔지 봤어?
안 먹었잖아.
에이.
계단 올라와 보니까 저거 딱 보니까 딱 당기지?
어. 여기가 입지가 기가 막히네.
그네.
왜, 왜, 왜?
아니야. 저거 언니 되면 먹을 거야. 언니도 먹을 거야? 아빠도 먹지 마. 뭐 이렇게 불만이야?
이게.
아이스크림 못 먹어서 불만이야? 됐어. 은희도 달라고 난리 칠 텐데.
그래, 맞아.
마음으로 먹자. 눈으로 먹자.
아, 이 때문에 뭐 먹지도 못할 거야.
그러니까. 여기 종이 소원의 종이래. 밧줄을 세게 잡아당기면 종소리가... 아, 사람들이 지금 계속 울리는 건가?
어쩐지 시간도 안 되는데 계속 울리는 게.
어, 아, 이거 사람들이 계속 하나 봐.
아, 음.
이게 종을 세 번 울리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해서 사람들 발길이 끊이지 않는데. 자, 가보자.
엘리베이터가 있나? <laughs> 계단.
와, 이 벽이 천년 된 벽이야? 아닌가? 보수한 건가? <laughs>
그래, 근데 뭐 적당히 오래됐을 것 같은데? 이거 보수하기도 힘들 것 같은데. 이게 벽이 드러났네.
이건 뭐지?
어?
도르래 뭐?
저게 뭔가 조정하는 건 것 같은데?
어, 무서워.
어? 오, 높다. 이 계단 되게 잘 어울려.
와, 추 되게 멋있네.
어?
추.
멋있다. 이게 그 시계 그거네.
응.
소원빌자.
이제 종이야?
이럴 것 같아. 어? 근데 여기 그냥 시계탑이다.
어, 이게 뭐야?
여기에 약간 그 시, 시계, 여기에 뭐 시계들이 많이 있었나 보다 뭐.
어, 뭐지?
이, 이 종소리 옆에서 나는 거였어.
아, 시계탑이야? 종은 뭐야? 종은 저기야?
아, 이거였어.
아, 종은 다시 절로 올라가야 돼?
어? 어. 여기에 약간 그 시, 시계, 여기에 뭐 시계들이 많이 있었나 보다 뭐.
어, 뭐지?
저거 치러 왔는데 여, 여기가 아닌가벼.
여기가 아니었.
아, 아 힘들어. 다 내려가자. 너무 힘들다. 저 종은 안, 안 올라가 봐도 되겠지?
저거 소원 이루어지는 종 아니야? 오빠 그래도 종 여기까지 안 돼. 종 치고 가야지 안 섭섭하지 않겠어?
그치?
유럽인들이 결혼식 올리고 싶은 십 대 성당 중 하나로 주말마다 결혼식이 열린대.
어. 아, 그래?
그리고 여기 천 년도 넘는 성당이래. 아, 예쁘다, 오빠.
오.
헉, 되게 오래된.
오, 이거 뭐가 많이 있네. 헉, 그림 봐. 와, 되게 멋있다.
와.
뭐야, 올라갈 필요 없는 거였어. 그냥 여기 일 층에서 찍는 거였어.
올라가는 게 아니구나.
해볼까? 은아, 그거 뭐야? 은이가 한번 해봐.
언니 세 번 쳐봐.
으쩌!
<laughs>
어? 쳤다. 한 번 더 해야 돼. 으쩌!
언니. 야.
됐어, 됐어.
아이고, 어머, 아이고.
은, 은이 건강해라.
언니 건강해라.
건, 어, 건강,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잘 자라다오.
언니 마지막 한 번 해봐. 어?
아이고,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재밌다.
가자.
행복을.
우리 가족 화목하게 잘 살게 해주세요.
음.
십억 벌게 해주세요. <laughs>
<laughs> 로또 당첨되게 해주세요.
지금 똥 쌌어? 봐봐. 아니다. 어, 긴가? 잠깐만 헷갈린다. 좀, 좀.
아니야.
아니야?
어,
가자.
너무 좋다.
파파파파.
빠이빠이.
빨리 가자.
맑은 햇살이 웃네요.
로맨스, 로맨스, 로맨스.
살랑바람도 부네요.
지금 일단은 도착한 지 뭐, 며칠 되면은 좀 여유가 있고 그런 것도 있을 날이 있을까요? 우리 안에 다 그, 그 씨앗이 있고 싹이 있으니까요. 뭐 조금 기회가 있으면 피어오르겠죠.
응?
오빠 저기 봐. 어떤 연인이 둘이 꼭 껴안고 있어.
어, 그러네.
음, 뭐야.
그 무릎에 앉아서.
오빠 춥지?
아니?
내가 안아줄까?
<laughs> 취했구나. <laughs> 취했어. 맥주도 먹어먹고 취했어.
저런 광경을 보니까 좀 약간 또 이렇게 또 오네.
Flower for my wife.
꽃, 꽃, 예뻐? 어, 꽃 예쁘다.
어?
영원히.
<laughs> 들어가자.
가자.
은아, 여기가 블레드 성이래. 돌이네. <laughs> 다리 다친 사람과
모처럼 올라니까 멀리서 봤을 때 되게 낭만적이었는데 조금
졸린 아기와 어, 막 멀리서 볼 때는 낭만적인. 여기서 보니까 좀 가, 가파르다.
힘들다.
그럼 우리가 아, 꽤 비싸다.
어,
십일 유, 십일 유로인 거야?
왜 이렇게 비싸? 너무 비싸다.
보지 말까?
<laughs> 연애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한국 분들이 많으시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으, 타자. 에, 놀러 왔어요. 아, 무거워.
근데 여기 관광객이 너무 많아서 멀리서 봤을 때가 더 로맨틱한 것 같아.
어. <laughs> 아, 여기 예, 막상, 막상 오니까 약간 팔각정 느낌인데.
<laughs> 우리 집이 더 로맨틱하다.
아씨. 아, 여기가 유모차를 끌 수가 없다.
어, 그러네.
어.
유모차는 안 가져오는 게 낫다는.
어. 와. 어떤 상황이든 <laughs> 경치는 정말 좋다.
우와.
<laughs> 끝내준다.
당연히 좋으니까 사람이 많은 거지, 그치?
어. 볼만하다, 볼만해.
와, 너무 좋다. 바람도 좋고.
자, 우리 여기 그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Hello. Hello. 아, famous cake. 예, 예, 케이크. 아메리카노? Two. 아, 이건가? 어, 생각보다는 거창하게 안 생겼네? 커피 뜨거운 건 멀리 놔두고.
음,
음, 이게 좀 찬물 먹기가 좀 그런데?
맛있네. 음, 그래.
아, 근데 이게 위에 게 딱딱해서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응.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네.
근데 다소 많이 달아서 단 거 싫어하는 사람은 응?
확실히 관광지는 관광지네.
왜?
그냥 커피도 이렇게 나오고 약간 생각보다 <laughs> 역전부터 시작해서 관광의 세계로 들어가니까 다 커피가 <laughs> 일단 다 맛없어졌어.
아,
어, 어, 블레드호수 유명한 관광지고 그렇지. 그리고 그 케이크도 이제 먹었는데 또 워낙에 기대가 너무 커가지고 솔직히 기대가 너무 커서 다 가기 전부터 너무 얘기 듣고 또 케이크 먹었는데 맛있긴 맛있었으나 그렇게 <laughs> 아, 관광지구나 이제 이런 느낌이 컸죠. 오늘 좀 약간 분위기 여기 좀 로맨틱하니까 우리 좀 한번 분위기 젖어보자.
제일
하지 마, 연기하지 말라고.
<laughs> 어?
아, 진짜 하지 마, 진짜 싫어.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영혼을 담으라고.
아,
아씨, 알았어, 내가 줄게. 하나도 안 로맨틱하잖아.
아, 아, 그런가?
자, 봐봐.
쑥스럽잖아.
어, 어, 봐.
어머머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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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니, 여기 벌이 지금 하나도 안 보이고 단 한 마리인데 왜 우리한테 와서 그러냐?
엄마 케이크에 또 머리 앉았어.
아, 갔어, 갔어, 갔어.
아, 맞다. 빠빠, 은하, 발 빠빠.
아, 너무 로맨틱하다.
빠빠빠. <laughs> 어머, 꿀 떨어진다.
<laughs> 아, 알지? 어, <laughs>
<laughs> 벌도 알고.
우리, 우리 사이로 온 거는 지금 여기가 꿀이 떨어지고 있다는 거야.
그치? 우리 사이로. 응, 꿀 떨어지는 걸 알고 와가지고.
어, 잖아.
오빠, 어머, 로맨틱하다.
또? 어?
옷에 물이 다 묻었네. <laughs>
아,
물이 다 묻었어. 정말 로맨틱하다. 어머, 어쩜 좋아.
에이, 진짜. 평생 몇 번째 여행이지?
어? 우리?
아,
둘이? 우포늪, 이 첫 번째 여행이고.
우포늪.
그치?
근데 여행이라고 할 만한 건 우포늪밖에 없었나?
그치? 우포늪에서도 약간 좀 로맨틱한 그런 여행보다는 좀 그때 약간 싸워가지고, 싸우고 가가지고 되게 우울했잖아, 그치?
어, 맞아. <laughs>
발리는 또 언니 뱃속에 있어가지고 약간 태교 여행 이제 그런 거니까 여기 날씨도 너무 좋고 해도 좋고 은희가 자꾸 내가 로맨틱한 얘기 하고 싶어 하는데 이거 이거 하면서 말은 끊긴 하지만
어. 아, 응. <laughs> 이거? 아, 응, 너무 많지?
조금씩 좀 오빠 조금씩. 응. 그래도 가장 개중 우리가 하는 여행 중에 가장 부드럽고 로맨틱한 여행이지 않아?
응.
와, 여기 오니까 더, 더 멋있는데? 헉, 저쪽 산도 보여.
어, 아, 저쪽에 또 산이 엄청 있구나.
우와.
맛있다.
아, 예쁘다. 와, 결혼했나 봐. 우와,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우리도 저런 웨딩 드레스는 아니지만 <laughs>
다 약간 우리는 <laughs> 등산복 입고 <laughs> 찍었잖아.
우리도 생각난다, 그치?
아, 어, <laughs> 우리도 찍자.
어? 우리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laughs>
은하, 어때? 하늘색이 예쁘지? 은하, 하늘 색깔 봐. 저게 산이라는 거야. 은하, 나중에 엄마랑 산에 자주 다니자. 예쁘지, 은하?
약간 뭐 뿌려놓은 것 같은 색감이다, 그지?
맞아. 지금 뭔가 프로 지금 되게 비현실적이야, 그치?
여기가 호수라서 약간 그 습, 짹짹!
응. 아, 짹짹이. 은희가 좋아하는 짹짹도 날아다닌다.
은하, 우리가 훨씬 더 높이 있지? 저 짹짹이들보다?
은하, 우리가 짹짹이보다 높이 있어. 짹짹이가 맨날 높이 날았는데, 그치?
음,
아, 여기 되게 경치가 진짜 이렇게 딱 껴안고 싶은 경치네.
여기 진짜 좋, 좋다.
음, 우리 가족 다 이렇게. 아, 어? 은희도 좋은가 봐.
이 추우니까 빨리 내려가자.
그래, 내려가자. 예. 어, 내려가자, 가자, 은하. 가자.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물 빠이빠이.
빠빠이. 물 빠빠이.
응.